네, 안녕하세요. 오늘도 벼락부자를 꿈꾸는 남자 졸부입니다. 자, 본론부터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코인 투자의 목적은 오직 수익 창출, 돈 버는 데에 있습니다. 그렇기에 코인 투자로 돈을 벌기 위해선 실제 코인 투자로 돈을 벌고 있는 사람에게 정보를 얻고 참고를 하셔야만 도움을 얻을 수가 있는 겁니다. 그런데 요즘 너무 말만 그럴듯하게 뱉어대면서 실력도 없이 수익 인증도 없이 그냥 무책임하게 아무 말이나 해대는 유튜버들이 너무나 많아요. 여러분들 절대로 그냥 구독자가 많다고 그런 사람들의 말을 곧이곧대로 믿지 마시기 바랍니다. 실제로 5월 25일 졸부가 채널에 올려드린 영상 날짜를 보시기 바랍니다. 당시 리플코인 604원에 잡아드리면서 단기 폭등 무조건적으로 나올 거니까 절대 놓치지 마시라고 강조드렸고요. 실제 25일 이후에, 이때죠. 25일 이후에 리플은 결국 720원까지 상승해 주었습니다. 여러분들 이런 게 진정한 수익 인증이고 실력인 거고요. 졸부는요 100% 무료로만 정보방을 운영하면서 이러한 관점과 타점들을 모두 실시간으로 공유해드리면서 함께 수익 이어나가고 있습니다. 절대로 비싼 돈 내고 여러분들 유료 코인 정보방이라는 곳에 들어가서 실력도 없는 사기꾼들에게 당하지 마시길 바랍니다. 저 벼락부자 졸부는 여러분들에게 원하는 건 딱 구독과 좋아요 뿐입니다. 자, 그럼 오늘의 코인, 요즘 계속 제가 밀고 있는 코인인데요. 아직도 여러분들 단기 폭등 가능성이 매우 높게 나타나고 있기 때문에 도지코인으로 여러분들에게 안내를 드리는 거고요. 핵심만 짧고 쉽게 설명드릴 테니까 집중해서 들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도지코인 일봉으로 한번 살펴볼게요. 자, 도지코인은 작년 12월 말부터 현재까지 상당히 일관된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다고 누누이 말씀드렸습니다. 현재 상승 parallel 안에서 상방과 하방을 반복해주면서 흐름 이어가고 있고요. 현재는 하방 라인에 근접해 있다고 볼 수 있는 상황입니다. 도지코인은 무려 시가총액이 13조가 넘는 초거대 코인이에요. 이렇게 코인이 현재와 같이 장기적으로 매우 일관된 패턴을 보여주고 있다는 사실만으로도 스윙 투자 관점에서 볼 때 현재 업비트에 상장되어 있는 모든 코인을 통틀어 봐도 도지보다 완벽한 흐름을 보여주고 있는 코인은 제 눈에 보이질 않습니다. 그런데 폭등 직전의 단서가 이뿐만이 아니에요. 과거 4월 초 도지가 폭등하기 직전 보여준 움직임과도 현재는 상당히 유사한 패턴이 나와주고 있습니다. 과거 2월 초 이렇게 고점을 찍어준 도지는 큰 폭으로 하락하면서도 이와 같은 일정한 하락 추세선 만들어 왔고요. 3월 17일 이후에 해당 추세선이 이렇게 상방으로 돌파되면서 2주 동안 횡보세를 거치다가 다시 한번 폭등으로 나와버렸습니다. 4월 초 마찬가지로 크게 폭등한 도지는요, 쭉쭉 이러한 하락을 이렇게 만들어주고 추세선 돌파 이후에 지금 현재 횡보 중이죠. 패턴이 똑같습니다. 이때랑. 돌파 이후에 2주간 횡보로 폭등, 그리고 하락하고 다시 추세선 돌파 이후에 횡보 이후 폭등 나올 가능성이 높은 거죠. 도지와 같은 시가총액이 큰 코인들은요, 절대로 아무런 근거 없이 움직이지 않습니다. 도지는 현재 폭등의 전조를 너무도 명확히 차곡차곡 쌓아가고 있기 때문에 향후 약 일주일 내에 지난 4월과 같은 폭등, 무지막지한 상승이 시작될 근거들을 쌓아가고 있기 때문에 현재가 매수 절호의 찬스가 되는 겁니다. 졸부의 무료 소통방에선 돈 한 푼 받지 않고 요구하지도 않고요. 모든 타점들을 실시간으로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물려있는 분들께서는 어떻게 대응하셔야 손실을 최소화할지에 대한 대응책까지 상담해드리고 있으니 제발 비싼 돈 내고 실력도 없는 유료 정보방에 들어가서 돈 날리는 일 없으시길 바라며, 녹화 시간과 업로드 시간 간에 시간 갭이 있는 영상만 보시고 가볍게 투자에 나서지 마시고 소통방에 들어오셔서 더욱 안전한 투자 이어가시길 바랍니다. 코인은 졸부, 지금까지 벼락부자 졸부였습니다. 감사합니다.